엠아이앤뉴스입니다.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운동이 시작된 지 오 일이 지났지만 유세 분위기는 달아오르지 않고 있다. 오월 십칠일 국민의힘 일 호 당원이라고 자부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탈당을 선언했다. 윤 전 대통령은 여당인 국민의힘의 대선을 승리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달라고 호소했다. 당원에게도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요청했다. 이러한 정치적 행동이 이십일 대 대선에 어떤 도움이 될지는 미지수다. 보수당은 안보와 경제에 대한 책임의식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는 정치 집단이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가 탄핵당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안보 관련 공약을 국가정보전략연구소가 개발한 오곡밸리 혁신 선거 공약 모델을 적용해 평가했다. 군대 관련 공약으로 안보 역량 강화 추진, 북한 핵무기 등 안보 위협 대응 고민하며 다수 공약 제시. 윤석열 정부가 내세운 백십 대 공약은 정치행정 스물세 개, 경제산업 스물네 개, 사회복지 서른다섯 개, 문화교육 열다섯 개, 과학기술 열세 개 등으로 구성됐다. 정치행정 공약 중 안보와 밀접하게 관련된 열두 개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먼저 군대와 관련된 공약은 국가 사이버 안보 대응 역량 강화, 군 복무가 자랑스러운 나라 실현, 미래세대 병영환경 조성 및 장병 정신전력 강화, 제이창군 수준의 국방혁신 사 점 영 추진으로 에이아이 과학기술 강군 육성, 한미 군사동맹 강화 및 국방과학기술 협력 확대 등 여섯 개로 구성됐다. 다음으로 북한 관련 안보 공약은 북 핵미사일 위협 대응 능력의 획기적 보강, 북한 비핵화 추진, 남북 간 인도적 문제 해결 도모, 남북관계 정상화, 국민과 함께하는 통일 준비 등 네 개로 많지 않다. 마지막으로 외교 관련 공약은 능동적 경제안보 외교 추진, 자유민주주의 가치와 공동이익에 기반한 동아시아 외교 전개, 지구촌 한민족 공동체 구축 등 세 개에 불과하다. 달성 의지도 없었고 운영할 능력도 없었던 안보 관련 공약. 보수라 칭하기 부끄러운 윤석열 정부 공약 수준. 윤석열 정부의 공약을 국정연이 개발한 갑옷, 즉 달성 가능성, 적절성 측정 가능성, 운영성, 합리성 지표를 적용해 평가했다. 간략한 내역과 개선 방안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달성 가능성은 북 핵미사일 위협 대응 능력의 획기적 보강, 남북 간 인도적 문제 해결 도모, 남북관계 정상화, 국민과 함께하는 통일 준비, 군 복무가 자랑스러운 나라 실현, 미래세대 병영환경 조성 및 장병 정신전력 강화, 제이창군 수준의 국방혁신 사 점 영 추진으로 에이아이 과학기술 강군 육성 등을 평가했다. 윤석열 정부는 전임 문재인 정부와 달리 대북 강경 노선을 선택했다. 북한의 핵개발을 저지하고 한반도 평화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군사력을 동원해 억누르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남북관계는 악화됐고 북한은 급기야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러시아에 군수물자를 지원하고 군대를 파병했다. 막대한 피해를 입었지만 드론 전쟁, 근접 전투, 포병전 등 현대전에 대한 노하우를 축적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러시아로부터 미사일 개발, 잠수함, 구축함 등 신무기에 대한 지원을 획득했다. 윤석열 정부의 정책 추진으로 남북한은 더욱 격렬하게 대치했고 남북한 인도적 문제나 정상화는 전혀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 이산가족 상봉이나 경제협력 등은 꿈도 꾸지 못했다. 군 복무가 자랑스럽고 미래세대 병영환경을 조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지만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고를 조직적으로 은폐했다는 의심을 받으며 무너졌다. 세월호 사고를 은폐하다가 탄핵을 자초한 박근혜 정부의 전철을 되밟은 셈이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령의 특전사령부, 수도방위사령부, 국군방첩사령부 등 군부대를 동원하며 군의 명예를 실추시켰다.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